손흥민! 손흥민 제발요! 손흥민! 자, 길을 나섰습니다. 지금 구독자분한테 디엠이 왔는데 오늘 토트넘 선수들이 고향에서 훈련을 한다고 해서 사인을 받으려고 또 가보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만날 수 있을까? 빠르게 가봐야겠다. 택시를 타고 빠르게 가보도록 하죠.
그렇게 고양 종합운동장에 도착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선수들은 안에서 훈련 중이었고 사람들이 정말 너무 많았습니다. 그리고 이미 손흥민 선수와 콘테 감독은 삼십 분 전에 도착해서 팬들에게 사인을 해줬다고 하네요. 아, 삼십 분만 일찍 왔어도 됐는데.
일단 또 구독자분 또 <laughs> 또 기다려봅니다. 아, 오전에 왔었어요. 오전에 한 몇십 명 있던데요? 진짜.
아, 그래요?
네.
지금 다이어가 나왔습니다. 다이어.
야, 저 앞으로 가서 다시 해주려나 봐. Thank you very much. 오랜만에 또 에릭 다이어 사인을 받았고 뭐 또 환호성이 났는데 Thank you, Romero. Thank you. 야, 영국에서 받지도 못했던 로메로 사인.
토트넘 훈련장에서 로메로는 항상 요리스와 함께 차를 타고 갔었습니다. 항상 쌩하고 지나갔었는데 이렇게 사인을 받으니 또 신기하더라고요.
Sign, sign please. Skip, sign please.
와, 이렇게
펼치세요. 유니폼 펼치세요.
와, Thank you very much. 손흥민! 손흥민! 손흥민 제발요! 아, 지금 손흥민이 갔어요. 또. 아, 손흥민, 손흥민. 지금 저렇게 버스로 들어갔습니다.
기다리던 팬들에게 미안하다고 사과하며 흥민이 형은 빠르게 버스에 탑승했습니다.
오늘 에릭 다이어랑 로메로랑 해리케인이랑, 야, 또 손흥민만 못 받았어. 또 버스에 타면서 이제 팬들한테 미안하다고 사과하면서 버스로 탑승하셨습니다. <laughs> 진짜 손흥민이랑 인연이 없나봐요.
저분 벤탕이요.
너무 슬프다. 여섯 번째였네요. 여섯 번째 사인을 받으러 갔지만 또 손흥민 선수 사인 받는 건 실패했다. 그래도 해리케인이랑 로메로는 그때 못 받았어가지고 받으니까 되게 신기하긴 하더라고요. 특히 해리케인 사인이 오, 이건 좀 가치 있음. 흥민이 형이 와, 뒤에 뭐 또 스케줄이 있으신가 보죠. 하지만 언제든지 기회는 또 있겠죠. 오늘 오랜만에 또 선수들의 사인을 받는 이 설렘과 기쁨을 또 오랜만에 느낄 수 있어서 너무 즐거웠었어. 흥민이 형, 내가 간다. 나도 진짜 셀럽이 돼가지고 흥민이 형 보러 갈 거다. 오늘은 여기서 끝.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여러분도 도전하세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뵙겠습니다. 아, 아, 여기가 어디야.